다도해 전남에 많은 연륙 연도교들이 생겼지만 작은 섬 주민들은 여전히 배 없이는 꼼짝없이 고립되고 맙니다. 사십여 명이 사는 완도의 한 작은 섬이 본섬 보길도와 잇는 진입로를 만들면서 주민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진선 기자입니다.
스물다섯 가구, 사십여 명이 모여 사는 완도 보길도 옆의 작은 섬 예작도. 주로 어업에 종사하는 주민들은 바로 오백여 미터 앞에 있는 보길도를 소형 선박을 타고 오갑니다. 다섯 명 남짓한 섬의 아이들도 아침 저녁으로 배를 타고 어린이집과 학교를 오가는 상황. 밤은 물론이고 파도가 거센 날엔 꼼짝없이 섬에 갇히고 맙니다.
뭐 바람이 불든가 이렇게 주의보 흐르면 여기로 오고 싶어도 못 건너오잖아요. 파도가 세서. 또 물이 빠지고 그러면은 배가 없어도 못 건너오고.
지난달 본섬 보길도의 예송리와 예작도를 잇는 해상 진입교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길이 사백구십육 미터, 폭 이 점 오 미터의 인도교지만 자전거와 오토바이 등의 통행도 가능하도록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정부의 농산어촌 개발 공모사업에 선정되면서 완도군이 농어촌공사와 함께 나선 보길권역 개발 사업의 일환입니다.
전체적으로 올 십이월까지 공사를 진행을 하게 되면 어, 이 해상 진입로가 어, 완성 단계에 이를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말까지 폐교된 분교 부지를 활용해 마을 갤러리를 건립하고 곳곳에 정원도 조성하게 되면서 보길도와 예작도는 어촌의 매력을 간직한 관광지로도 거듭날 전망입니다. MBC뉴스 김진선입니다.